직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내 정치, 막 이런 단어만 들어도 좀 나 직장에 일하러 가는 건데 정치해야 돼? 막 이런 생각 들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해요. 사내에서 내 가격을 잘 매기기 위해서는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일을 잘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죠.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? 내가 일을 잘해야지 계속 내가 승진도 하고 월급이 높아지고 보너스도 많이 받고 그러겠죠. 내가 조직이 필요로 하는 능력이 있는 거는 첫 번째 당연히 있어야 될 조건인데, 그거 플러스 내가 계속 내 입지를 확장하고 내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는 사내 정치에 대해서 이걸 생각해야 된다라고 조언을 하는데, 그게 뭐냐면 조직이 큰 조직일수록 위계적이다, 권위적이다. 어느 나라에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친밀감과 거리감을 적당히 유지하는 것. 그러니까 상사가 친밀하게 해주면 선을 훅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면 다 알거든요, 상대방이. 아, 이 사람은 더 친밀하게 지내다 큰일 나겠구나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친밀감과 거리감을 유지해야 된다.